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첨단소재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양자 컴퓨팅 기술이 대단하죠. 대단하고 미국의 양자 컴퓨팅 종목들은 절대 완전히 그 무너진 건 아닙니다. 완전히 무너진 건 아니에요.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한 두세 가지 정도 중요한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미국의 양자 컴퓨팅 관련주하고 한국의 양자 컴퓨팅 관련주하고 좀 같은 점 다른 점, 네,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고요. 그리고 한국 첨단 소재는 이제 증자 물량 상장건이라는 걸 갖고 있죠. 어, 그것을 우리가 생각을 어, 안 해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도 한번 점검하고요. 네, 이런 부분으로 어, 좀 객관적으로 우리가 보는 어, 그런 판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이 첨단 소재는 첨단 소재대로 매매를 하시고, 어, 지금 뭐 시장은 어렵지만 비시장 관련주로는 아, 대박날 종목이 존재합니다. 네, 요걸 제가 찾아가지고요. 예, 요걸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요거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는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국 첨단 소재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음, 많은 성원 계속 보내주시면 자, 좋은 영상 그리고 잘 맞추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첨단 소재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음, 이렇게 이틀간 음봉 형태가 나왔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죠. 뭐 이를테면 야, 이거 미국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 한번 보자. 지금 리게팅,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는 현재 조정은 좀 받았다고는 하지만 이전 고점 근처에서 머물러 있잖아. 근데 한국 컴퓨, 한, 한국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어, 이거 미국 쪽보다는 약간 더 낙폭이 있어요. 그게 차이점이 좀 있죠. 음, 그리고 뭐 디웨이브 퀀텀 같은 경우도 양자 컴퓨팅 미국 관련주입니다만은 모양은 비슷하고요. 그리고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모양이 조금 더 낫죠. 그 추세가 무너지지도 않았어요. 자, 근데 첨단 소재는 왜 이런 모양을 벌써 보여주고 있느냐. 자, 이런 그 아쉬운 생각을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이 되게 보면은 이런 정도 모습을 좀 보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봉으로 보면은 자, 지금 뭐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 이런 모양이고 솔리드, 코이버 뭐 있습니다. 아직 안 무너진 종목도 물론 있어요. 음, 뭐 정보 인증, 뭐 좀 대형주는 좀 덜하고요. 네, 우리넷 뭐 이렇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 미국만은 못해요. 미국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은 뭐 따, 자, ten bagger, 열 배가 났어, 열 배. 근데 우리 그 한국 주식들은 자, 지금 다시 첨단 소재로 갑시다. 지금 현재 뭐 더블 조금 나, 난 상태에서 더블 좀 넘어간 시세에서 조정을 받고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 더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더 가야 되는 거 아니, 아니냐. 어, 그렇게 우리가 분명히 볼 수가 있죠. 뭐 이를테면 여기서 받았다가 또 이렇게 해서 가는 모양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음, 일단 미국 그 양자 컴퓨팅 관련주는 십일월 한 중순부터 움직였지만 우리 시장에서는 좀 늦었어요. 그죠? 늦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좀 뭐라 그럴까요? 그 미국 컴퓨팅, 미국 양자 컴퓨팅 관련주보다는 좀 흐름은 좀 약하다. 이게 객관적인 사실이고, 얘네들이 미국 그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이 이미 ten bagger 냈기 때문에 좀 흔들리면, 아, 특히 그 한국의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은 이제 후발주이고 힘이 약하기 때문에 더 충격을 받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 지금은 우리가 그 부분은 살피지 않을 수 없어요. 그죠? 예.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문제가 있죠. 일월 십육일 날 유상증자 물량이 상장이 됩니다. 이게 백 퍼센트 유상증자해서 구백팔십육만 주예요. 아, 물론 여러분 이 구백팔십육만 주가 전부 쏟아지지는 않지만, 예, 그러나 이게 지금 시간이 한 이십여일 정도 남았죠. 영업일수로 따지면 뭐 보름도 안 남았다. 근데 거기에 대한 부담을 지금 안고 있는 거 아니냐. 이게 그리고 천이백사 원에 발행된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주가 자체가 삼천 원 근처니까 이 매물이 충분히 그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양자 컴퓨팅을 고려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요, 대개 증자를 한 기업이 지금 여기 첨단 소재 보셨듯이 유상증자 발표를 할 때 크게 무너졌다가 이제 예, 추세가 이렇게 연결이 되다가 권리락 때 좀 올라오고, 그리고 또 흔들었다가 뭐 요런 파동을 거칩니다. 근데 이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양자 컴퓨팅 건의 재료가 나오면서 여기서 큰 시세를 낸 거거든요. 그러면 대개 증자 기업 같은 경우는 증자건으로만 살펴본다면 이렇게 떴다가 다시 이제 원래 자리로 되돌아오는 그런 패턴을 보이는 경우가 사실 적진 않습니다. 물론 첨단 소재는 양자 컴퓨팅이라는 큰 강점 이슈를 갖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되겠지만, 어, 여하튼 지금 이게 주가가 이렇게 한번 꺾여버리면 흔드는 패턴은 일단 나올 수 있고, 뭐 다시 이렇게 된다, 또는 뭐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된다, 일 번, 이 번, 뭐 또 삼 번, 뭐 이런 경우로 이제 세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어떤 경우로 확실히 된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을 살피면서 이제 봐야 되겠지만, 근데 여하튼 이런 케이스들로도 전개가 될 수 있다는 생각도 지금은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아까 미국의 양자 컴퓨팅하고 우리의 양자 컴퓨팅주하고 조금 색다른 점을 좀 생각할 때, 그죠?
어, 그래서 어, 여하튼 그런 부분들도 고려를 한다면 지금 물량을 첨단 소재를 백 퍼센트 다 갖고 있는 분 입장에서는 좀 줄여놓고 그런 흔드는 패턴을 어느 정도는 좀 감안해 놓고 상황이 좋다면 다시 재차 매수를 할 때 하더라도 비중 조정은 좀 필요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죠? 음. 물론 이건 지금 시점의 생각이고요. 어, 우리가 이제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 동안에 미국 시장에서 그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좀 보고, 그리고 역의 관계에 있는 비트코인 시세라든가 이 암호화폐 시세들도 좀 보고, 그래서 또 우리가 판단을 수정 가감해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주가라는 게요, 항상 시장이 결정을 가격을 해버리기 때문에 부단하게 우리가 장중에 시장을 보면서 어, 전략을 수정 가감을 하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와 같은 부분에 대한 여러분과 저의 소통을 좀 필요로 합니다. 그죠? 예. 그래야 제가 긴급한 사인도 드리고 정보도 드리면서 베스트 대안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첨단소재라고 꼭 문자를 주셔야 그게 가능합니다. 예. 그죠? 예. 요 번호로 문자를 꼭 주세요. 한국첨단소재 이렇게 주셔야 제가 뭐 장중에 빠르게 정보 드리고 사인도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거 영상은 한참 느려요. 그 소통도 좀 하고 추천도 좀 받고 이런 것들을 도움을 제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아남고 수익을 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아시겠죠? 꼭 문자를 주세요. 문자 주셔야 제가 연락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요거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장과 상관없이 진짜 독특한 매력을 지닌 비시장 관련주를 해야 합니다. 네, 요 대박주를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실적이나 재무도 확실하면서 독특한 장점이 있어서 국내 상황에 상관이 없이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 네, 이 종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극건과 관련된 독특한 종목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 대박주를 지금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주가 자체는요, 부담이 안 가요. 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겠어요? 좀 가벼운 맛이 있겠죠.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그냥 천 원에서 오천 원짜리 종목이면 야, 그거 뭐 재무도 형편없고 실적도 형편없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섹터가 우량 중형주에 속해 있고요. 시총이 벌써 삼천억 내지 육천억 간다. 네, 그러면 이걸 저가 주면서 부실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자본 총계, 그러니까 이 회사의 재산도 보시면은요, 오천억에서 한 구천억 정도 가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실 잡주하고는 차원이 좀 틀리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목표는 더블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예, 최소한의 가격이라고 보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주가 차트를 한번 볼까요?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봉 차트. 자, 이게 뭐 한 일 년여 이상을 등락을 거듭하면서 눌릴 대로 눌리다가 이제 딱 최근에 좀 올라오다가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커브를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커브를 그린다는 건의 생각은요, 그냥 제가 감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 확실한 근거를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등락 이후에 폭발 초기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저퍼예요. 네, 저 피비알입니다. 근데 이번에 실적도 엄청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강점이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시장 관련주가 아니에요. 네, 비시장 관련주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쌍끌이 기관 매수, 외인 매수가 들어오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래서 요걸 확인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소 더블 정도는 봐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월봉 차트는 되게 이런 모습입니다. 월봉 같은 경우도 눌려서 결국 여기서 시세를 내면은 최소한 여기까지 가고 이걸 돌파할 가능성도 높죠. 그 독특한 강점 때문에. 예. 자, 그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대 강점은 비시장 관련주고 시총이 작고 하니까 가벼워요. 가볍습니다, 여러분. 상장 주식수가 뭐 엄청 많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리고 재무나 실적이 탄탄합니다, 여러분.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게 이제 제가 조금 흐릿하게 했습니다만은 삼 분기까지가 작년 대비해 가지고 삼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근데 이게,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 분기 실적이 폭증이 여러분 예상이 되는 거예요. 왜 사 분기 실적이 폭증할까? 왜 사 분기 실적이 폭증할까요, 여러분? 일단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최소, 최소, 어, 생각입니다. 이 정도는 급증이 될 거고, 사 분기에 자산을 평가해 보면은요, 결산이익이 대폭 급증할 가능성이 높아요. 요게 이제 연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적이 나오겠죠. 예. 그거예요, 핵심은 여러분. 예, 요걸 제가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매년 한 오백억 내지 천억 영업이익이 안정되게 나오면서 이번에 실적이 폭증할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기본적인 건은요, 어, 그 핵심 되는 재료는 바로 요겁니다. 글로벌 자산 관련 특별한 호재가 최대 핵심이에요. 특히 미국 시장 관련해서 초강점을 보유하고 있다. 네, 요걸 여러분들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네. 자, 이게 금감원 공시 가보면 얘네들이 갖고 있는 미국 관련 자산이에요. 근데 이거는 대개 십이월에 이제 평가이익을 내잖아요. 그래서 십이월, 아까 사 분기 실적이 플러스 된단 말이에요. 이게 엄청나게 커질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커져요. 예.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그 미국 관련해 가지고 자산의 평가가 엄청 클 텐데 뭐 한 삼십만 주 정도 뭐 이런 정도 아마 갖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이게 핵심입니다. 네, 이게 엄청날 것이다. 이걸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어, 그런데다가 지금 현재 뭐 PER 피비알 보면은 저퍼 저 피비알이에요. 당연히 이제 주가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가치적인 평가도 돼 있고, 연기금 외인 같은 경우도 쌍끌이 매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자, 여기 보시다시피 확실하게 기관 외인 쌍끌이 하고 있죠. 네, 쌍끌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네, 빨간 게 외인, 초록색 기관입니다. 네. 이미 크게 올라서 매집을 했다면은 그거는 사실 타이밍이 안 좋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참고적으로 그 유동성 같은 경우는 엄청 커요. 어, 유동성도 대개 한 삼천억에서 한 칠천억 요 사이를 그 유동성, 현금 유동성도 갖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건 여러분 꼭 해보셔야 돼요. 자, 이 대박주는 여러분들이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아, 번호는 앞에서 말씀드린 번호랑 똑같습니다. 전화번호는 뭐라고 말씀을 주시면 되냐면 문자를 주시면 되면 대박주 이렇게 주시면 제가 어, 매수부터 중간 에이에스부터 매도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꼭 모실 겁니다. 아시겠죠? 어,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셔서 큰 수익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